아, 옛날이여. 오늘 경기 선발 투수 류현진 선수 오 이닝 열두 개 피안타 칠 실점, 두 개의 볼넷과 세 개의 삼진, 한 개의 피홈런을 허용하였습니다. 분명히 사 회까지는 좋았습니다. 맞춰 잡는 투구도 되고 체인지업도 좋았지만 딱 한 개는 박병호 선수의 빗맞은 안타로 점수를 허용한 거 제외하면은 못해도 오 회에서 육 회까지 먹어준다고 생각을 했지만 하, 오 회 사월 키움전에서 털린 거랑 비슷하게 흘러갔습니다. 변화구 직구할 것 없이 밀려 들어갔고 차라리 볼넷을 주면서 시간이 끌렸다면은 투수라도 교체할 수 있었을 텐데 이거는 시간이 없어서 불펜이 충분히 불펜 투구를 해서 몸을 풀고 나올 수 없는 상황이 나타나면서 육 점 차의 리드를 뒤집힌 게 참 아쉬웠습니다. 이렇게 터지는 날도 있기는 한데 류현진 선수이기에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후 육 회에는 박상원 선수가 깔끔하게 이닝을 퍼펙트로 마감했고 추가점이 나오지 못했으니 그래도 나쁘지 않았던 이상규 선수를 투입, 구속은 나쁘지 않지만 변화구가 몰리면서 이 점 허용, 팔 회에는 이민호 선수가 등판하였고 좋지 못했던 빠른 공이 장타를 허용했고 일 실점을 추가로 허용했습니다. 아무튼 박상원 선수가 건강해지고 있다는 것은 팩트이고 오늘 뭐 득점권에서 추가점이 나오지 않았기에 굳이 필승조를 써가면서 지는 것보다는 추격조를 내면서 운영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아쉬운 점은 셋업맨을 맡아주었던 이민호 선수가 좋지 못한 패스트볼이 결국 공략당하고 있다는 것이 제일 아쉬웠습니다. 타선에서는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합니다. 일 회 페라자 선수의 내야 안타, 김인환 선수의 안타, 김태욱 선수의 안타로 연속 삼 안타로 일 점을 뽑아냈고 채은성, 안치홍, 이도윤 선수가 추가점을 각각 뽑아주면서 사 점을 선취하였으며 사 회에는 오피에스형 포수 최재훈 선수가 투런 홈런을 뽑아주면서 육 점을 먼저 선취했습니다. 뭐 페라자 선수가 육 회 중요한 기회를 놓치기도 하였고 칠 회 안치홍 선수도 놓치기는 했지만 사실상 육 점이라는 점수를 지키지 못한 투수조가 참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오늘 류현진 선수의 아쉬운 피칭으로 결국 위닝의 찬스를 살리지 못했지만 후배 문동주 선수가 원태인 선수를 상대로 좋은 경기를 보여주어서 위닝을 가져왔으면 좋겠습니다.